강봉성 변호사입니다. 재개발 조합 관련돼서 지금 선임총회 개최 관련돼서 그 선관위 관련돼서 말씀드리면, 이 선관위 위원 구성은 원칙적으로 이제 대부분 이제 재개발 조합에서 대의원회가 그 다수결로 선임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대의원회를 개최를 해야 되는데, 이제 해임된 조합장 측근들이 대부분 대의원회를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대의원회 개최가 쉽지는 않습니다. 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직무대행자가 함부로 기존 선관위원을 해촉하고 해임하고 어, 대의원회 선임 없이 임명하는 거는 어, 지금 선거의 공정성, 선거의 자유를 침해, 본질적으로 침해한다고 해서 개최금지 가처분의 결정적 인용 사유를 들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시간이 없다, 뭐 급하다 이렇게 하지만 어, 선관위를 새로 구성해서 어, 후임 조합장이 되고자 하는 분은 선관위를 구성해서 그 선관위 구성을 위해서 대의원회를 새로 구성하고 대의원회를 만들어서 어, 세팅한 다음에 다시 이제 그 선관위를 구성하는 이런 절차를 제대로 밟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이렇지 않으면 아, 또 선임총회 개최 가처분이 인용되는 상황이 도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급하다고 해서 이제 어, 지금 절차를 생략할 수는 없습니다. 아, 법원에서는 이제 절차적 정당성, 특히 이제 선관위 구성과 임명 과정을 면밀히 꼼꼼히 바라보기 때문에 아, 이런 부분에는 각별히 신경 써서 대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